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인증영업직원 신창하 팀장입니다. 오늘 출고해드릴 차량, 위에 보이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매력적인 쿠페형 SUV BMW X4 xDrive 이십이 xLine 모델입니다. 간단하게 차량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And her gold is not in her.
네, 이번에 출고해드리는 고객님은 어, 사실 저와 직접적으로 이렇게 인연이 닿아서 상담을 제가 직접 도와드린 고객님은 아니고요. 제가 평소에 좀 알고 지내던 이제 금융사 팀장님께서 이제 본인의 고객님을 이제 연결을 해주셔서 어, 이렇게 또 출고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좋은 기회가 되어서 그 일단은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엑스 포 같은 경우에도 M 스포츠 패키지하고 xLine 두 가지 라인업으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데, xLine도 디자인적으로 크게 그렇게 부족하거나 안 이쁘거나 그러지 않아요. xLine도 정말 이쁩니다. M 스포츠 패키지가 조금 더 이제 우리나라 고객님들의 선호도가 높아서 그렇지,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약하시고 제가 한 달 만에 지금 출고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요 xLine 화이트의 블랙시트 차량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빨리 출고가 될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xLine이 좀 디자인적으로 어느 정도 좀 타협이 가능하시다 그러면 M 스포츠 패키지 대신에 그 xLine 모델도 좋은 대안이 있을 거라고 이제 확신이 들고요. 일단은 지금 또 피 원에서 피 투로 이제 지금 생산 라운드가 변경이 되면서 또 모델이 좀 변경이 되는 과도기적인 단계인데, 우리 고객님께서는 또 제가 차량을 또 피 원 다시 투 모델을 또 구해드려서 그 가격 인상 전 모델로 어, 출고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시점에서 신규 계약하시는 분들은 피 투 모델로 받으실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니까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 좀 부탁드리고요. 삼십 분 정도 뒤에 고객님께서 전시장에 직접 내방해 주실 예정이신데, 고객님 좀 스케줄에 맞춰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토요일 오전에 출근을 해가지고 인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가 처음이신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도착하시면 차량의 전반적인 기능들에 대해서 한 시간가량 꼼꼼하게 설명드리고 출고를 마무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